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두 가지 개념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할 텐데요. 자, 먼저 배울 건 뭐냐면요. 방정식 x는 p 또는 방정식 y는 q의 그래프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합시다. 자, 여기서 p 자리는 실제로 이제 상수가 들어가는 자리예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 이런 것들이죠. 뭐 x는 뭐 3 이런 것들. 이런 방정식은 어떻게 그래프가 그려질까? 자, 한번 해석을 해보면요. X는 P, 방정식 X는 P는요. 우리 보통 일반적인 함수가 y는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그 어쩌고저쩌고 식에 x가 포함되어 있잖아요. 그런데 y에 대한 설명이 없죠. 자, 이건 무슨 말이냐면요, 여러분들. Y의 어떤 값이 오든 x는 항상 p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는요, y는 아무거나 다 들어가도 돼. 근데 x는 언제나 p야. 그러니까 뭐 p, 1 뭐 이런 점도 지나고요. 뭐 p, 2 이런 점도 지나고요. 그죠? y의 값에 관계없이 마이너스 1. 항상 x는 p라는 거죠. 그러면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질까요? 그죠? Y의 값은 계속 변하지만 x는 항상 p로 고정돼 있어야 되죠. 그러니까 지금 보면 이렇게 y축에 평행한 직선이 그려지게 되는 거죠. 이해 가나요? 자, 그래서 y축에 평행한 직선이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이것도 알아두세요. y축에 평행하다라는 말과 x축의 수직이란 말은 같습니다. 알겠죠? 이거 동시에 알아두길 바래요. 자, 그래서 y축에 평행한 직선이다. 그러면 x는 뭐 이런 꼴의 직선의 방정식을 떠올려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x축과 y축에 평행한 경우에는 기울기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점 p, 0을 지나요. 그렇죠. 선생님이 y값에 관계없이 항상 x는 p라고 했잖아요. 뭐 p, 0도 지나고 p, 3도 지나고 p, 10도 지나고, 그죠? 이런 점들을 지나겠죠. 자, 그 다음에 함수가 아니다라는 말이 있네요. 함수가 아니다. 자, 우리 함수라는 건 뭐였냐면 x값이 변함에 따라서 y의 값이 하나씩 정해지는 xy의 관계를 이야기했죠. 자, 그런데 지금 여러분들 x값이 하나로 x값이 딱 p값으로 고정이 돼 있을 때 y값이 여러 개 무수히 많게 나오죠. 그죠? 이러면 함수가 당연히 아니겠죠. 됐나요? 자, 만약에 근데 여기서 조금 더 발전시켜서 x는 0. 자, 얘는요. Y값에 관계없이 언제나 x가 0인 거거든요. 그러면 얘는 y축과 일치해버리겠죠. 그죠? Y값에 관계없이 항상 x는 0이기 때문에 이 y축과 일치하는 y축이 돼버리는 방정식입니다. 됐죠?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이번에는 y는 q 형태의 방정식이 어떤 그래프가 그려지냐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자, 얘도 마찬가지예요. X값에 관계없이 항상 y값이 q라는 거예요. 그래서 뭐 0, q, 이런 점도 지나고요. 1, q 이런 점도 지나고 뭐 마이너스 1, q 이런 점도 지나는 거예요. 자, 그러면 그래프 한번 생각해 봅시다. 그래프는 x값은 계속 뭐 변하지만 y값은 언제나 q로 고정이 돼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y는 q라는 방정식은요, x축에 평행한 그래프가 됩니다. 그죠? X축에 평행하다. 그럼 아까와 마찬가지로 x축에 평행하다라는 말은요, y축의 수직이다라는 말과 동일합니다. 알겠죠? 항상 세트로 알아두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기울기는요, 기울기는 지금 0이라고 나와 있죠? 왜냐면요, 기울기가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이잖아요. 그죠? X는 지금 자, 요 점에서 요 점으로 이동한다고 한번 봐볼게요. X값은 증가하지만 y값은 증가량이 0이죠. 그래서 분자가 항상 0이기 때문에 기울기는 0으로 칩니다. 그죠? 자, 그리고 점 0, q를 지나요. 0, q뿐만 아니고 뭐 1, q, 마이너스 1, q 여러 점을 다 지나죠. 자, 그리고 얘는 함수예요. 함수예요. 왜냐면요, x값이 어떤 값이 들어가든 y값은 q로 하나씩 정해지죠. 자, 그래서 얘는 함수입니다. 자, 그리고요, y는 0. 얘는요, x의 값이 어떤 값이 들어가도 항상 y값은 0인 거죠. 자, 그러면 x축에 평행하지만 아예 x축과 일치하게 그려지겠죠. X축과 평행하다고 할 수도 없네요. 그냥 x축이 되니까. 자, 그래서 y는 0의 그래프는 x축이 됩니다. 자, 이런 성질들 잘 이해해 두길 바랍니다. 알겠죠? 자, 얘는 x는 p, y는 q. 요 방정식의 그래프는요, 암기하는 게 아니고 이해해야 됩니다. 알겠죠? 여러분들 막 쓸데없이 암기하지 마세요. 자, 그 다음으로 오늘 두 번째로 배워볼 개념은요, 연립방정식의 해를요, 그래프를 이용해서 해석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볼 거거든요. 자, 우리 연립방정식이란 건 미지수가 두 개인 1차 방정식 두 개를 합쳐서 만들어진 방정식이죠. 그죠? 자, 그런데 우리 저번 시간에 미지수가 두 개인 1차 방정식은요, 직선으로 그래프가 그려진다는 걸 배웠죠. 왜냐면요, 얘를 y는 꼴로 고쳐보면 뭐 이런 식으로 고쳐졌잖아요. 마이너스 a분의 bx 마이너스 a분의 c 이런 식으로. 그래서 기울기가 마이너스 a분의 b 그리고 y절편은 마이너스 a분의 c인 직선의 그래프로 그려진다라고 배웠죠. 기억나나요? 자, 그러면 우리 이 연립방정식의 해가 예를 들어서 x는 p, y는 q 이렇게 나왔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뭐 가감법, 대입법을 이용해서 풀었더니 이렇게 나왔어요. 그러면 우리 연립방정식의 해라는 건요, 연립방정식에 있는 두 개의 식을 만족하는 점이죠. 그죠? 이 등식을 만족시키는 점이거든요. 자, 그러면 이 만족시킨다라는 점을 그래프로 해석을 해보면 어떻게 해석할 수 있죠? 그죠? 식을 만족시키는 점을 그래프에서 지나는 점으로 해석할 수 있는 거예요. 그죠? 지나는 점으로. 자, 그러면 위의 식도 지나는 점, 아래 식도 지나는 점. 이게 바로 연립방정식의 해거든요.
자, 그럼 그래프상에서는요. 위에 식도 지나고 아래 식도 지난다? 그러면 교점으로 해석을 할 수 있겠죠. 맞나요? 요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연립방정식의 해는 그래프에서는 교점으로 해석이 된다는 거죠. 두 1차 방정식 그래프의 교점이다. 자, 그래서 예를 들어서 문제가 어떤 식으로 나오냐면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뭐 주어진 연립방정식의 그래프를 그렸더니 뭐 요렇게 그려진다. 요렇게 그려지고요. 이 교점이 뭐 3,1이었다. 이랬을 때 이 연립방정식의 해는 무엇인가 라고 물어봐요. 뭐라고 대답하면 되죠? 그죠? 교점의 좌표가 해가 된다고 했죠. 해는 3,1이다. 이렇게 대답을 하면 돼요. 됐나요? <clears throat> 또 반대로 뭐 2x 플러스 y는 뭐 4, 뭐 3x 마이너스 y는 5 이렇게 돼 있고요. 뭐 대충 그려볼게요. 뭐 이 그래프, 이 연립 방정식의 그래프의 교점의 좌표를 구하라 이렇게 또 나오면요. 어떻게 구하면 될까요? 근데 맞습니다. 주어진 연립방정식을 가감법이나 대입법을 이용해서 풀어요. 그러면 그때 나온 해가 이 교점의 좌표가 되겠죠. 맞나요? 이런 식으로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문제를 해석해서 풀어줄 수 있다는 거죠. 자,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 할게요. 수고했습니다.